맛있겠다.
식겠다. 얼른 먹어.
잘 먹을게.
나 예전에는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다는 얘기 들으면 안 믿겼거든? 근데 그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. 아름아, 넌 닭다리 좋아해? 퍽퍽살 좋아해?
맞춰봐.
닭다리.
땡.
그럼 퍽퍽살?
땡. 난 둘 다 좋아해.
다행이다. 난 뼈 빨아먹는 거 좋아하는데.
진짜?
응! 뼈는 내 거야. 나 절대 양보 못해.
알겠어. 그럼 야기.
뭐야? 여기 살짝 붙어있는 거 살 아니야? 뼈만 달라니까.
그건 내 마음이야.
너 나 많이 사랑하는구나. 천천히 먹어. 체하겠다. 이거 좀 마셔.
아, 실수.
아, 괜찮아. 귀여웠어.
진짜?
아, 실수 100번 해도 돼. 귀여워.
오빠, 나 똥 싸고 올게.
어서 갔다 와. 아름이 많이 배고팠나 보네. 귀여워.
아, 시원해.
벌써 다 쌌어?
어.
나도 뼈를 너무 빨았나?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안 돼! 지금 가면 냄새나!
아, 괜찮아.
아, 안 된다니까.
똥 싼 거 맞아?
응.
왜 꽃 냄새가 나지? 아름이 꽃을 쌌니?
어, 뭐야. 어, 실수.
꽃 냄새? 아름이, 너가 꽃이지?
<laughs> 꽃 발사!
프리지아 냄새?
꽃 발사!
이건 튤립.
꽃 발사!
정답, 라벤더.
꽃 발사!
빙고, 로즈마리?
이제 그만할게.
아, 더 껴줘 빨리.
아, 진짜. 알았어. <clears throat> 꽃 발사!
아, 향기로워.
꽃 발사!
아, 오.
꽃 발사! 꽃 발사! 꽃 발사!
실수.
귀여워.